직진이 우선이지 회전이 우선이니 버스야. 아유, 하여튼 버스 운전하는 거 보면 마음에 안 들어.
약 300m 앞에서 도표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버스 뒤로 들어갈게요. 어? 버스는 저기서 좌회전하네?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할 거예요. 적신호시 우회전이에요. 그쵸? 근데 여기는 일시정지는 필요 없는 구간이죠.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좌측 숄더 체크 잘 해주셔야지 됩니다. 사이드 미러도 확인하고 숄더 체크까지 끝내주셔야지 되는 거예요. 이런 코스에서는 삐딱하게 합류를 하잖아. 삐딱하게. 그쵸? 90도 합류라기보다는 삐딱하게 그냥 차로 변경과는 또 다른 거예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좌측으로 한 칸 들어갈게요. 후방차 어때요? 빠르죠? 괜찮아요. 한 칸 더. 후방. 오케이. 자, 50km 단속 구간. 전방에서 좌측으로 한 칸 정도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아, 겨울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좌측 깜빡이 부드럽게 한 차로. 신호 바뀌었어. 브레이크. 깔끔한 마무리. 좋죠? 자, 직진 신호 들어왔어요. 내비말 무시하고 시내길로 좀 가볼까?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주변 관찰 잘 해주셔야지 됩니다.
자, 여기서 좌회전해서 그냥 시내길로 가보자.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포켓차로 들어올 때는 핸들이 조금 평소보다 아주 살짝 거칠어야 된다는 거 아시죠? 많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핸들이. 그래야지 내 차 엉덩이가 정확하게 내 차로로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내비는 여기서 직진을 해서 좌측 지하차도를 타라고 하지만 저는 여기서 그냥 좌회전 할 거예요. 야, 저 차는 저기에 왜 서 있냐? 우회전 하겠다고 저렇게 많이 나온 거야? 와, 우회전 참 심하게 한다 너도. 자, 좌회전 신호 들어왔고 바닥에 유도선은 별도로 없어요. 그래도 횡단보도 지난 다음부터 핸들을 꺾어야 내 차로로 정확하게 들어가지는 거예요. 중앙선 밟지 않고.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칸만 들어갈게요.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30km 단속 구간. 제한 속도가 30인 거예요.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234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우측에 떠 있는 건 네이버, 계기판에 떠 있는 건 티맵이에요. 두 개의 내비를 교차해서 보면서 가고 있어요. 이러면 장점이 뭐냐? 두 개 다 운전 점수를 올릴 수도 있고 두 개 다 운전 점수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쵸? 근데 두 개 다 올려봐야죠, 운전 점수를. 티맵보다는 네이버 운전 점수가 조금 더 빠르게 오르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빠르게. 느낌상 그렇습니다. 뒤에 있는 응급 차량이 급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쵸? 사이렌도 울리지 않고 그냥 제 텐션 유지하면서 주행할게요. 우측으로 빠지는구나. 자, 여기도 30km 단속 카메라, 전방에 적신호, 브레이크, 오케이. 자, 직진과 좌회전 신호, 우측 한번 슬쩍 보고 출발한 거예요. 혹시나 모를 보행자, 그리고 신호 위반하는 차량이나 오토바이 이런 것들을 확인하려고. 내가 맨 앞에 있었으니까. 두 번째, 세 번째 있을 때는 그냥 앞차 텐션 맞추면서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50km 구간. 그쵸? 이제 속도를 살짝 올려도 되겠죠.
잠시 후
자, 전방에 방지턱.
약 600m 앞에서 교차 방면 우회전입니다.
발 떼고 속도가 빠르지 않으니까 그냥 부드럽게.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m 앞에서 교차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전방에 또 방지턱. 발 떼고 속도 빠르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오케이. 방지턱도 높지 않았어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전방 적신호에 우회전하니까 뭐 해야 돼요? 일시 정지하고 좌측 숄더 체크 확실하게 해줘야지 됩니다. 좌측 차량이 지금 직진하고 있는 단계예요. 자, 여기서 일시 정지해서 좌우측 보행자 확인하고 출발. 그런 다음 어디서? 여기서 핸들 이렇게 꺾어 놓고 숄더 체크, 숄더 체크. 끝으로 가도 되겠다. 그러면은 끝차로로 부드럽게 진입. 오케이. 여기는 몇 킬로 구간이지? 50인가 60인가? 제한 속도가 바닥과 표지판에 좀 많이 나와 있었으면 좋겠어요. 대체 이 길이 몇 킬로 길인지 잘 알 수가 없어. 자, 60km 길이에요. 표지판이 있었으면 바닥에 안 해놔도 되지. 둘 중에 하나는 좀 열심히 좀 체크해 놨으면 좋겠어요. 수시로. 내가 지금 몇 킬로 길을 다니고 있는지 계속 경각심을 주는 거죠. 경각심. 너 60km 길에서 80으로 달리고 있는 거야. 뭐 요런 식의 경각심. 네이버는 여기서 우회전하라 그러고 티맵은 여기서 계속 직진하라고 그래요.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티맵 이야기를 듣고 그냥 계속 직진할 거예요. 자, 카메라 위치 체크하고 신호도 한 번 더 체크.
약 300m 앞 도로 삼거리에서 계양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발 떼고 쫙 굴러가도 되겠죠? 후방에 차도 없고, 그쵸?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대로 그냥 계속 굴러가다가 브레이크가 필요한 시기에 한 방에 쑥 눌렀던 브레이크를 그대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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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살짝 떼면서 멈추는 거예요. 보셨죠? 직진 신호 들어왔어요. 가속 페달. 내가 가장 첫 번째 순서가 아니니까 좌우측은 조금 소홀하게 확인해도 돼요. 여기는 합류되는 곳 있으니까 한번 슬쩍 보는 거예요. 여기 또 우측 사이드미러 한 번 더 슬쩍, 누군가가 내 앞으로 빨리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계속 체크.
차로를 안내합니다.
자, 1, 2, 3차로가 고가도로라고 고가도로를 타라고 나왔어요. 1차로 고가도로를 타면 안 돼요. 1차로는 좌회전 전용으로 바뀌거든. 2, 3차로가 맞습니다. 2, 3차로. 아우, 노면이 참 안 좋다.
약 600m 앞에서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자, 직진 신호 끝났다. 직진 두 번째 차로에 와 있는 거예요. 좌회전이 두 개 차로, 직진은 세 개 차로, 우회전은 포켓 차로로 하나. 그래서 저는 직진 두 번째 차로. 야, 너는 직진 차로에서 저게 뭐 하는 짓이니? 자, 직진 신호. 저 몇 번째 차로에 있었죠? 직진 두 번째 차로. 그쵸? 그럼 교차로 넘어서도 직진 두 번째 차로가 맞습니다. 여기는 50km 길이에요. 또 60에서 50으로 변경됐습니다. 네이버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차로가 다 이용 가능하다고 나왔어요.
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근데 여긴 사실 첫 번째 차로는 이용하면 안 돼요.
잠시 후 산속 주행 구간입니다.
첫 번째는 결국 좌회전 전용으로 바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 한번 보자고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자, 50km 길이에요. 50km. 근데 어때요? 차들 속도 엄청 빠르죠? 저도 지금 속도 위반을 어느 정도 했는데 다른 차량들을 쫓아갈 수가 없어요.
약 600m 앞 신호
속도 위반한다고 카메라가 땡땡거리는데 다들 빠르죠? 이렇다니까 도로가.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후면 단속 구간입니다.
자, 이제 발 떼고 굴러가도 되겠다. 자, 브레이크 보세요. 좌측에 있는 차로는 이제 직진이 되지 않아요. 두 개 차로가 좌회전 전용, 우측 3, 4, 5차로가 직진인 거예요. 3, 4, 5차로가. 그러니까 고가도로를, 첫 번째 고가도로를 이용하면 안 됐었던 거예요. 근데 티맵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이런 부분이 안내가 조금 애매모호합니다, 진짜. 발 먼저 떼고 가속 페달 부드럽게. 좌측에 있는 차량 신경 써야 돼요. 좌측에 있는 차량들이 여기가 직진이 되는 줄 알고 왔다가 급하게 끼어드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이런 길은 꼭 그럽니다. 이런 길은. 자, 직진을 그대로 하면 두 번째 차로예요. 첫 번째 차로로 들어가도 됐고 두 번째 차로로 들어와도 됐던 거예요. 야, 너는 들어왔으면 좀 달려야지. 응? 친구야, 들어왔으면 좀 달려야지.
약 600m 앞 신호
후방 보니까 어때요? 발 떼고 굴러가도 괜찮겠죠? 자, 이제 여기서부터 브레이크.
눌렀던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서 부드럽게 마무리. 자, 직진 신호. 눌렀던 가속 페달을 탁 떼는 게 아니에요. 앞차가 가까워지기 전까지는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같은 힘으로. 거기에 앞차가 멀어지면은 조금만 더 누르고 있는 거예요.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후면 단속 구간입니다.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꼭 한번 눌렀다가 떼요. 왜 떼는지 모르겠는데 꼭 한번 눌렀다가 떼. 뭔가 세게 눌렀다고 생각하나 봐요. 뭔가 세게 눌렀다고, 강하게 눌렀다고, 깊이 눌렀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괜찮아요. 누르고 있어 보세요. 그럼 완벽한 속도가 나올지도 몰라요. 진짜 눌렀다가 떼버리니까 차도 울컥거리고 운전하기도 힘들고 여러분들 핸들링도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냥 누르고 계시는 거예요. 앞차가 가까워지기 전까지는. 발 떼고 브레이크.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우측으로 한 칸 들어가는 게 좋겠다. 근데 타이밍이 어때요? 애매하죠? 애매해. 못 들어가는 거야. 못 들어가. 그럼 그냥 가는 거야. 앞차 신경 쓰고. 여기 왜 이렇게 들어오는지 아세요? 좌측 차로는 또 좌회전 전용으로 변경되거든요. 좌회전 전용으로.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저 앞에 차는 왜 저러고 있니 저기서. 야, 어디서 들어와서 좌회전을 하길래 차가 그렇게 삐딱하게 서 있니 너는. 영상으로 당기진 않았겠다. 저기서 이렇게 나와서 좌회전하려고 첫 번째 차로까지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뒷 차량들도 그럴 차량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차량들이. 거기서 좌측 열심히 본다고 들어갈 수 있니? 내가 어떻게 양보하니 너를. 직진이 우선이야. 직진과 좌회전이 동시에 들어오면 너도 들어와서 자연스럽게 한 차로 더 들어가면 돼. 근데 직진과 좌회전이 동시에 들어오지 않고 직진만 먼저 들어온다면 네가 내 앞으로 들어와서 한 칸 더 들어가겠다고 멈춰버리면 내가 직진을 하지 못해. 그러면 뭐? 양보를 해줄 수가 없다. 네가 그렇게 깜빡이를 켜고 있는다고 해도 양보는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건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이 차를 양보해주면 내 뒤에 차들이 모두가 불편을 겪게 되는 거예요. 모두가. 그냥 얘가 차로 변경해서 여기서 좌회전하는 거 포기하고 직진한 다음에 다음 블럭에서 유턴하는 걸 생각해야 돼요. 유턴. 지금 이 친구는 근데 차로 변경하겠다는 의지가 엄청 강해. 왜? 앞으로 바짝 붙이지를 않았잖아요. 그쵸? 그거 하나만 봐도 엄청 강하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차로 변경하겠다는 의지가. 이거 봐. 직진 신호가 먼저 들어오잖아. 그럼 너는 내 쪽으로 차로 변경하지 못해. 그냥 포기하고 가는 거야. 저 앞에서 유턴해야 돼. 그치? 포기했네. 아니네. 포기하지 못했네. 근데 어떡해. 난 너를 양보해 줄 수가 없어. 내가 널 양보하자고 치면 야, 저거 들어오면서 쟤 좌회전하겠다고 멈춰버리면 골치 아프다.
쟤를 양보해 줄 수가 없어. 그치. 너 그럼 거기서 직진해야 돼. 좌회전하겠다고 멈추면 안 돼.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여기는 어때요? 차로 봐요. 첫 번째 차로로 가도 되고 두 번째 차로로 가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부분 엄청 헷갈리시죠? 그쵸? 엄청 헷갈릴 거야. 자, 이 차는 좌회전 혹은 이제 유턴할 거예요. 왜? 자기가 좌회전하는 코스를 지나쳐 버렸으니까. 자, 여기 차로 변경하는 차 신경 쓰고, 자, 50km 단속 카메라 신호 한 번 더 확인하고, 제1순환고속도로가 너무 많이 막혀서 시내길로 내려와서 가고 있는 거예요. 오토바이 체크, 브레이크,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너무 미리 눌렀어요, 브레이크를. 그래서 두 번에 나눠 밟았습니다. 보통 평소에는 한 번에 브레이크로 끝내는 편이에요. 자, 오토 홀드 사용하고 나는 발을 가속 페달 위에, 여러분들은 브레이크 위에. 아시죠? 왜 그래야 되는지.